이천이십오 년 시작과 동시에 내 인생은 망했다. 그냥 쫄딱 망해버렸다. 사업도 가정도 삶도 모두 망했다. 일하기 전 두 달간은 집에 틀어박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많은 양의 술로 의지하다 이건 내 삶이 아니다 싶어 정신 차리고 뭐든 해보자 했다. 그 중에 고른 것이 지금 하고 있는 배달기사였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누구에게나 인생에 좋은 시절이 있을 것이다. 나 또한 그랬다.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좋은 곳에 걱정 없이 놀러가고 마냥 이어질 것 같았던 삶이 꿈인 듯 한순간 다 사라졌다. 난 지금 내 삶을 위해 영에서 내 인생을 다시 출발해본다.
자, 출발.
이 오토바이가 내 발이 될 첫 스쿠터다.
우와.
거치대 자석 힘이 진짜 세다. 여러 지사를 알아봤는데 지금 지사가 렌트 비용도 조금 저렴했고 지사장 또한 괜찮은 듯 보여 이곳 지사를 택하게 되었다. 어찌되었든 또다시 시작하려고 선택한 길, 내 인생 다시 시작해본다. 첫 배달 픽업지에 도착을 했다. 모든 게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진다.
안녕하세요.
가게 사장님에게 주문번호를 알려줘야 하는데 한마디를 못했다. 그러자 먼저 도착한 라이더분이 몇 번이냐고 물어보고 도와주신다. 알고 보니 지금 지사에서 함께 일하고 계신 분이었고 현재는 인사도 자주 나누고 얘기도 하며 지내고 있다.
어, 아, 예, 감사합니다.
배달지로 이동하는데 뭔가 이상하다. 다시 보니 픽업 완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픽업 완료 버튼이 눌려져서 참 다행이었다. 지도를 보여줘도 모르겠다.
네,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어요?
때마침 우체부님이 보여서 길을 물어봤다.
아, 그래. 감사합니다. 그렇지.
주문을 한 고객이 현관 비밀번호를 다르게 남겨두었다. 당황스럽다.
Nope.
다시 눌러봐도 당연히 안 열린다.
Nope.
때마침 이곳으로 배달 온 다른 라이더님에게 비밀번호를 물어본다.
안녕하세요. 혹시 비밀번호 아시나요?
그러게요. 저는 말대로 저도 두 개 있어가지고.
이분도 비밀번호를 모르신단다.
저도 이제 <laughs> 생각을 했네.
저는 왜 그래요? 그 사이가 볼까요?
하지만 좋은 꿀팁을 알려주셨다.
어, 저. <laughs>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이 느린 건지 아님 이제 일을 시작해서 자꾸 콜을 주는 건지 배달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콜이 들어온다. 일단 수락부터 한다. 아직까지는 없었지만 종종 다른 픽업을 잘못해 가시는 라이더님들이 계시다. 잘못 픽업할까봐 번호를 두 번 세 번 확인 또 확인해본다. 픽업 후에 항상 생각하는 게 어떻게 하면 잘 싣고 갈까 고민도 해본다. 괜히 불안해지는 마음이다. 안 되겠다. 고리에 걸고 가야겠다. 근데 내 잔이라 잘 걸리지도 않는다. 그냥 박스에 싣고 출발해야겠다. 앞에 가시는 라이더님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와 알려줘야겠다.
뒤에서 보면 까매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알고 있으시단다. 괜히 뻘쭘해진다. 배달지에 도착했는데 아파트다. 분명히 알려준 대로 비밀번호 맞게 하는 것 같은데 안 열린다. 나란 인간은 분명 어디 가서도 도둑질을 못할 인간이다. 비밀번호를 알려줘도 들어가질 못하니. 그렇게 한참 후에 들어갈 수 있었다. 이제 가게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가게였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에요. 엠 구 엔이에요. 네.
조리대기의 시간 손해와 두려움을 알게 된 날이었다.
초짜여가지고 너무 빠다.
아, 이러면 다, 이러면 다음 가게도 문제라서 지금.
죄송합니다.
배달을 하다 보면 때로는 같은 라이더분에게 위협을 받게 된다. 왜 위험하게 같은 차선으로 와서 놀래키고 슬쩍 쳐다보는지 이해가 안 된다.
안녕하세요.
픽업하러 가서 픽업하고 보면 가끔 앞, 옆 건물일 때도 있다.
수고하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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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 건너 건물이다. 개꿀이다. 엘베 없는 사 층이었던 건 함정이었다. 비 오는 날도 일을 나왔다. 비를 이렇게 맞아본 적이 있었는지 기억에도 없다.
어,
엄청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평소에는 서두르지 않지만 이날은 뭐에 홀린 듯 서둘렀다.
수고하세요.
우연치 않게 주문 내역을 확인해 봤는데 주문 내역엔 음료가 있고 내 손과 봉투에는 음료가 없다.
콜라.
다시 픽업 매장으로 가야 한다. 다행히 픽업 매장이 금방이라 정말 다행이었다. 다시 무사 전달했다.
콜라 안 주셨어요. 네.
처음으로 사고를 목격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토바이 좀 세울까요?
다른 라이더님도 오셔서 도와주셨다.
하나, 둘, 셋. 시동 끄세요, 시동.
네. 세워요, 발.
우선 도로 정리부터 해본다.
차를 조금 뒤로 빼요. 여기 차, 차 막히거든요? 차를 뒤로 좀 빼주세요. 기사님도 앞으로 좀만 가주세요. 기사님도 앞으로 좀만 가주세요. 뒤에 차 막히니까 앞으로 먼저 가주세요, 앞으로. 그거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올리시고 뒤로 밀어요. 네. 뒤로 밀어서 저쪽으로, 저쪽, 저, 저리 가, 저리 움직여요. 예. 네, 됐어요. 세워요. 앞으로 더 오세요, 앞으로. 뒤에 차 막히니까.
당황하셨는지 운전을 너무 서툴게 하신다. 나만 잘한다고 사고 안 나는 게 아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하지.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연락하셔가지고 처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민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대꾸도 쳐다도 안 보는 매장 사장님들이 있으시다. 어쩌면 라이더 또한 고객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해는 한다만 참 씁쓸해지는 한순간이다.
안녕하세요. 배민이에요.
요거 뜨거운 거라서 실링하고 구멍 뚫어놨어요. 좀 조심해주세요.
네.
조심해야 될 부분도 알려주면 잘 체크해서 더 조심히 이동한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있다고 알려주면 물건도 잘 찾아 픽업도 한다. 점점 일이 늘어가는 느낌이다.
네, 들어가세요.
이번에도 나의 실수로 또 오배송이다. 이 층이라 엘베 안 타도 되겠다 생각했다. 그래서 이 층으로 걸어 올라가서 전달할 생각만 했었던 것 같다. 서두르다 보니 호수 확인도 안 하고 사진만 찍고 물건 두고 벨 누르고 갔다. 다음 배달지가 오 킬로미터쯤 되었었는데 배달지에 도착할 때쯤 고객센터에서 오배송이라고 연락이 왔다. 왜 오배송일까 걱정해서 캠으로 돌려보니 오배송이 맞았다. 식은땀이 난다. 아파트 건물이라 당연히 한층 올라가면 이 층이겠지 했는데 일 층이었다. 문이 열린 곳은 로비층이었다. 아파트가 정말 싫어진다.
아, 저기, 배, 배달기사예요. 아까 오배송해가지고 여기다가 물건을 잘못 놔가지고 가지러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아니, 주소지도 없고 이렇게, 이렇게 잘못 줘갖고
네. 바로 이, 위에, 위인데 여기가 이 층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이 층이에요?
네, 네. 네.
아, 집 딸애가 시켰는데.
네, 밑에, 밑에 층에서 그걸 가지고 계셨어요.
오배송권은 배달 라이더가 물어내야 한다. 스릴 만점이다. 매장에서 물건을 픽업하고 배달지로 이동하려는데 다른 라이더님이 나도 초보인데 나한테 물어보신다.
본문가 어디?
네?
본문가.
잘 안 들려요.
죄송한데 본문가.
한번 봐보시겠어요?
잠깐만요.
나름대로 최대한 알려드려본다.
아, 본, 복문당.
북문당이요?
네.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거 들어가면은 뭐 자세히 안 나와요?
여기 사천동.
사천동. 하이젠시티 이건데?
네?
이거 안에 들어가서 보셔야 될 거예요. 아마 저도.
매장 픽업지에 도착했는데 간판이 보이지 않는다. 다시 확인해봤다. 그래도 보이지 않는다. 내려서도 확인해봤다. 여기서 한참 헤매고 헤맸다.
어디요?
샵인샵 가게는 잘 확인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수유리, 수유리예요? 어, 이거 아닌데? 네. 저기, E, D. 네. 아니, 간판이 없어갖고. <laughs> 네. 이게 뭐라도 써붙여놔야지 찾아오는데. 다, 다, 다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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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요, 맞아요. 여기 뭐 하나 붙여놔요, 여기 수일, 예.
네, 웬만하면 붙여놔주세요.
예. 저 한참 돌았어요, 저도.
내 엠비티아이는 E다. 최근 내 성향이 좀 변한 듯해서 다시 테스트를 해봤다. I로 나온다. 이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일할 때 빼고는 말도 안 하다 보니 이제는 한국인이 한국말도 까먹고 말하려고 하는 단어도 입 밖으로 잘 나오지 않는다. 사람과 어울려 지내기도 힘들었고 그냥 다 싫어졌다고 해야 할까? 그렇게 지내다 이제와 정신 차려보니 완전히 망한 내 자신을 보게 되었다. 난 지금 내 인생 바닥을 찍었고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없다.
안녕하세요. 배민이고요.
때론 안 좋은 생각도 잠깐 했었지만 그건 제일 어리석은 생각이었고 그 힘으로 난 다시 오르려고 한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나는 다시 영부터 시작이다. 그래서 내 채널명도 제로다.
안녕하세요.
살면서 화려하고 좋은 날도 있다면 때론 어둡고 안 좋은 날도 있다는 걸 이번에 또 깨닫게 되었다.
이분이요? 네.
살면서 각자 다른 이유와 알기 힘든 삶의 고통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다. 힘든 시간은 그 또한 지나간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 영상을 혹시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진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힘든 하루를 보낸 본인을 위해 따뜻한 밥 한 끼 든든하게 먹고 힘내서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내 보자고요. 이렇게 망한 저도 웃으며 다시 힘내고 삽니다. 함께 힘내고 좋은 긍정을 갖고 다시 시작해볼까요? 함께 힘냅시다. 이상 제로의 배달 시작부터 이 개월간의 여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